오늘 말씀의 제목은 되는 소리 안 되는 소리입니다. 되는 소리 안 되는 소리. 성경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부터 28절까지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월이 흐르면 세상이 변하듯 우리의 신앙도 날마다 성숙해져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맹구가 체육 기만 시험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문제가 매우 까다로운 주관식 문제였습니다. 문제는 달리기 시합에서 출발하는 방법 두 가지를 쓰시오였습니다. 자, 달리기 출발할 때 어떻게 출발하죠? 이렇게 서서 이렇게 두 손을 하고 딱 있다가 출발하는 방법이 있죠. 이거를 스탠딩 스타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는 앉아서 두 손을 앞으로 이렇게 딱 세우고 무릎을 꿇고 출발하는 자세가 있는데 이거는 crouching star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맹구는 그 문제를 보고 자신 있게 답을 쓰고는요, 제일 먼저 밖으로 나갔습니다. 며칠 후 시험지를 채점한 선생님이 맹구가 있는 교실에 들어오시더니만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누구야? 달리기 출발하는 두 가지 방법을 요이 땅 준비 땅이라고 쓴 사람 나와봐. <laughs> 여러분, 달리기 시작 방법 뭐라고요? Standing start, crouching start입니다. 그럼 우리가 설교 시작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죠? 우리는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 오늘도 두 손 들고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 앞길이 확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뽀얀 먼지가 휘날리는 한낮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두로와 시돈으로 들어서셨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로 다가섰습니다. 이 여인은 매우 불쌍한 여인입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의 하나밖에 없는 딸이 귀신에 들렸기 때문이에요. 자, 귀신에 들렸다. 머리는 헤쳐 풀고요, 눈은 멍하게 떠 있고요, 입에서는 침이 줄줄 흐르고 몸은 축 늘어진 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히 하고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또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자기 하나밖에 없는 딸이 평생 이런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그 딸을 볼 때마다 이 어미의 가슴은 얼마나 미어지는지, 그냥 다 버리고 도망가고 싶은데 이 딸아이를 버리고 돌봐줄 사람이 없으니 이 어머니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채 이 딸을 가슴에 품은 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은 못 고치는 병이 없고 귀신 들린 자도 다 구원해 주신대. 이때부터 이 여인은 한 가지 소망을 품습니다. 그래, 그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시기만 하면 우리 딸 고칠 수 있겠구나. 이 예수님이 언젠가는 우리 땅에 오시겠지. 그러면서 그 여인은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드디어 예수님이 그곳에 오신 것이었습니다. 여인은 얼마나 기뻤는지 예수님을 뵙기 위하여 마을 입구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눈에서 눈물이 콸콸 흘러넘치는 거예요. 그래, 이제 내 딸 낳을 수 있다. 그동안 고생했던 생각, 그리고 날 거라는 그 기쁨이 이 여인의 눈에서 눈물을 쏟아붓게 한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울었을까? 눈물을 닦고 앞을 쳐다보았더니 예수님께서 벌써 자기 앞을 지나서 가시는 거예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딸을 고칠 수 없다고 생각한 여인은 예수님을 향하여 소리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솔직히 잘 우리는 와닿지 않아요. 그냥 원어를 갖다 이렇게 해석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이렇게 얘기하겠죠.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어요. 내 딸을 고쳐주세요. 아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우리 훨씬 더 가슴에 와닿을 거예요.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예수님이 들으시도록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예수님이 그냥 지나가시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못 들으셨나? 그래서 다시 여인이 더 크게 소리칩니다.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어요. 내 딸을 고쳐주세요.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어요. 내 딸을 고쳐주세요. 그러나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주님은 모른 척 앞으로 지나가시는 거예요. 이상하다. 왜 주님이 모른 척하고 지나가실까? 옆에 있던 제자들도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물었어요. 예수님, 지금 저 여인이 뒤에서 소리칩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저 여인이 소리치니까 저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전혀 생각지 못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안 된다. 나는 못 고쳐준다. 저 여인은 이방 여인이다. 예수님이 이런 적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누군가가 와서 예수님께 병을 고쳐달라 그러면 예수님 병 고쳐주셨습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이 찾아오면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요. 예수님께 구원을 해달라고 그러면 구원해 주셨어요. 한 번도 예수님께서 모른 척 한 적이 없었어요. 이렇게 제자들하고 얘기하고 있는 동안 이 여인이 예수님께 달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쭉 절을 하더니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어요. 내 딸의 병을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안 된다. 나는 못 고쳐준다. 너는 이방 여인 아니냐? 나는 이스라엘 백성만 고쳐주겠다. 굉장히 인종차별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그 당시는요, 다 그랬어요. 가나안 여인, 이방 여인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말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좀 다르신 분이잖아요. 다른 사람은 인종차별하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살고 자기 고집대로 살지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전혀 지금까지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야, 나는 이방 사람에게 보냄을 받지 않았다. 나는 우리나라 사람들만 고쳐준다. 그러니까 내가 너 고쳐줄 수 없다. 도대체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는요, 이 이야기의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의 딸을 고쳐주십니까? 안 고쳐주십니까? 아시죠, 다? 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딸 귀신을 쫓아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시긴 고쳐주시는데 이렇게 좀 힘들게 하는 데는 뭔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데 처음에는 안 고쳐주세요. 언제 안 고쳐주셨느냐? 여인이 소리칠 때 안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병을 고쳐줄 때는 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소리가. 자, 우리는 분명히 배웠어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오늘 소리를 질렀는데 안 고쳐주셨어요. 그럼 여기에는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원하는 게 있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원하시는 게 있었어요. 뭘 원하시는 거예요? 믿음이에요. 소리를 질러요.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내 딸을 고쳐주세요. 소리를 지르는데 이 소리가 믿음이 있는 소리냐, 믿음이 없는 소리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의 소리는 믿음이 있는 소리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믿음이 있는 소리라는 걸 어떻게 알아요? 믿음이 있는 소리라는 거. 믿음이 있는 소리는 의미 있어요. 예수님, 제 딸아이 고쳐주세요. 아멘, 아멘. 이러면 믿음이 있는 소리입니까? 아니면은 믿음 있는 소리는요, 소리만 내지 않고 막 몸을 움직여. 예수님, 제 딸을 고쳐주세요. 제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이런 믿음 있는 소리예요? 아니에요. 믿음이 있는 소리는 어떤 소리냐? 믿음이 있는 소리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소리입니다. 예수님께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 아는 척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못 들어서 아는 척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듣고도 모른 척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아, 고쳐주기 싫은가 보다. 당연히 들죠. 그럼 우리 쫓아가요, 안 쫓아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불렀어. 불러도 대답하지 않아. 쳐다보지도 않아. 그러면 마음속에서 이 뒤틀어지지 않습니까? 흥! 불러도 모른 척해? 그렇게 잘났어? 내가 불러? 이제 내가 쳐다보지도 않는다. 이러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쫓아간 다음에 또 뭐 했어? 절까지 했어요. 예수님, 제 딸아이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성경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고쳐달라고 절을 했어요. 절을 했는데 뭐라고요? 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자존심 상해요, 안 상해요?
부쩍 상하죠. 아니, 얼마나 잘났길래 우리를 개로 취급해? 아니, 어쩜 이럴 수가 있어? 어? 그래, 내가 예수님 아니면 병 못 고칠 줄 알아? 막 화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신경질 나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다시는 예수님 믿나 봐라. 그러면서 돌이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여인 뭐라 그런지 아세요? 맞습니다. 우리는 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개도 은혜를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그러는 거예요? 왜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이 여인 생각에는 내 딸아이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예수님 외에는 고칠 사람이 없어요. 이 예수님은 반드시 고칠 수 있는 분이야. 이 예수님에게서 내가 떠나면, 이 예수님에게서 내가 외면하면 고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만약 예수님 말고 다른 사람이 병 낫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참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참겠어요? 다 돌아서지 않겠습니까? 모른 척하지 않겠습니까? 뒤도 돌아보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 생각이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는 고쳐줄 수 없다고 생각했기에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믿음이 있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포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어요. 그럼 포기합니다. 중간에 어려우면 관두고 맙니다. 안 돼, 어려워, 힘들어, 이건 길이 아니야. 내가 왜 이런 수모를 당해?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인 무시당했습니다. 수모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구원해 줄 수 있다고 믿었기에 끝까지 자기의 딸을 고쳐달라고 소리를 말하여 간청하는 것입니다. 왜 어떤 사람은 소리 지르는데 되고 어떤 사람은 소리 지르는데 안 될까요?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데 되고 왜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데도 안 될까요? 왜 어떤 사람은 열심히 충성하는데 되고 어떤 사람은 열심히 충성하는데 안 될까요? 그 소리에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 그 소리는 되는 소리가 되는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큰 소리를 질러도, 아무리 몸을 흔들고 소리를 질러도 그 소리는 안 되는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소리 질렀어요. 안 들어도 소리 질렀어요. 핀잔을 주어도 소리 질렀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소리 질렀어요. 그랬더니 그 소리가 무슨 소리? 되는 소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루어질 때까지 믿고 간구하면 우리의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1919년 3월 1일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서울 탑골공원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에서 모든 사람들이 모여 목이 터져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독립이 되었습니까? 만세를 그렇게 목이 터지도록 불렀는데 오히려 모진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매맞고 재산 빼앗기고 곡식을 수탈당했습니다. 교회는 불이 나서 잿더미가 되고 말았습니다. 독립은커녕 수많은 사람들이 이 3.1 만세 운동 때문에 죽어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그렇게 목숨 걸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까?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족 반드시 독립한다. 지금은 나라를 빼앗기고 고통을 당해도 우리 민족은 반드시 독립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독립한다는 믿음이 없었다면요, 중간에 대한독립 만세 하루하고 끝났을 겁니다. 힘들어, 어려워, 이거 헛수고야, 해봤자 고난만 있어, 이거 하지 말아야 돼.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들은 달랐어요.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갇히고 목숨을 잃어도 우리 대한민국은 독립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싸웠어요. 마치 소리도 지르고 절도 하고, 네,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은 개와 같습니다 라고 하고 말했던 가나안 여인처럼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소리도 지르고 독립군도 만들고 임시정부도 세웠습니다. 되는 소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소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어요? 1945년 8월 15일 무조건 해방되었습니다. 근데요, 참 이것도 아주 기가 막혀요. 우리가 싸워서 해방했나요? 독립군이 해방했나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전폭적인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되는 소리는 믿음의 소리입니다. 되는 소리는 포기하지 않는 소리입니다. 될 대로 되라, 난 모르겠다 하고 포기하면 그 소리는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모진 고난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소리치면 그 소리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걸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금방 이루어집니까? 여기 와서 오늘 딱 기도했다고 여러분들 나갈 때 안 펴지던 무릎이 쫙 펴지고요. 예? 아픈 머리가 깨끗이 쫙 납니까? 이럴 때 아멘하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렇지 않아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충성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떨 때는 더 힘들고 더 아플 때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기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교회를 나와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초신자들하고요, 오래된 신자들하고 어떤 사람이 응답을 먼저 받을까요? 초신자가 먼저 응답을 받아요? 아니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먼저 응답받는 거예요. 초신자든 오래된 신자든 믿음 있는 사람이 응답을 더 받는데, 더 먼저 받는데 왜 초신자들이 먼저 응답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느냐? 자, 우리 교회 오래 다닌 사람은요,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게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그냥 이건 아니, 그래 교회 가서 기도해야지. 그리고 우리는 옵니다. 근데 초신자들이 교회 와서 기도한다는 건요, 무지무지 힘들어요. 초신자가 교회 와서 혼자 기도한다, 이거는요 믿음이 없으면 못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초신자가 기도하면 응답받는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 초신자들은 뭘 갖고 오는 거예요? 믿음. 초신자들 기도해보라 그래서요 안 와요. 왜? 믿음이 없잖아. 우리는 이미 기도해서 응답받는 체험을 하니까 그래 기도하면 응답해 주실까 이런 생각을 갖고 오는데 우리는 생각을 갖고 와요. 근데 초신자들은 올 때 뭐가 있어야지 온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 전에 한 가지 먼저 우리를 꼭 확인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너 정말 믿냐? 너 정말 믿어? 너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 남들이 하니까 하는 거 아니야? 너 정말 네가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질 걸 믿냐? 믿는다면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믿는다면요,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믿어야 돼요. 저 보세요. 불쌍하죠? 거의 다 왔어.
좀만 더 파면 되는데 저걸 못 파는 거야. 네? 좀만 더 열심히 노력하면 되는데, 좀만 더 수고하면 되는데 꼭 저 앞에서 멈춰요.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되는 소리는 어떤 소리? 끝까지 믿고 포기하지 않는 소리. 가나안 여인 포기하지 않았어요. 우리 믿음의 선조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믿고 소리쳤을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통일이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대답이 없으세요 별로? 몇 분밖에 안 하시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요 노래를 배웠어요. 어렸을 때 학교 다니면서부터 이 노래를 불렀어. 다 아시죠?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통일이어서 오라, 통일이여 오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이결에 살리는 통일, 통일이어서 오라, 통일을 이루자. 아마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은요 이 노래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정말 많이 불렀어요. 저도 많이 불렀는데요, 어느 순간 제가 이 노래를 안 부르기 시작을 했어요. 왜 안 불렀는지 아세요? 통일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이에요. 한동안 통일 이루어질 거다, 야 이제 희년이 다가왔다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행사들을 했는지 몰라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통일 힘들어 그러면서 저도 이 노래를 잊어먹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교회 와서 예배드리다가 깜짝 놀랐어요. 나는 통일의 소망을 잃어버리고 통일에 대한 노래를 안 불렀는데 교회에서 기도를 하는데요, 기도하시는 분들이 매 시간마다 통일에 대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도 오늘 통일에 대한 기도를 하셨잖아요. 제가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장로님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교회에서 대표 기도를 하는데 보면 통일에 대한 기도를 빼먹지 않고 하더라고요. 저는 목사지만 통일에 대한 소망이 없어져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란 노래를 부르다가 안 부르는데, 교회의 장로님들은, 교회의 기도자들은 환경이 변해도 상황이 안 좋아져도 국제 정세가 힘들어져도 여전히 끊임없이 통일에 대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 머리가 한 대 딱 맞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깨달았어요. 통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정치 때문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경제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소리를 가지고 기도하는 분들 때문에 통일은 이루어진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교회 다니다가 예배 드리다가 기도하다가 멈추지 마세요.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걸 믿고 끝까지 기도하면, 끝까지 부르짖으면 무슨 소리? 되는 소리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번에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32번, 32번까지 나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성경을 한번 딱 읽으니까 어때요? 갑자기 성경이 확 뚫리죠? 성경을 읽으니까 막 갑자기 모든 게 다 머릿속에 막 와 있고 설교 말씀 들을 때마다 다 이해가 되고, 그렇죠 여러분들? 안 그렇죠? 아니, 성경 한번 읽으면 웬만한 거 다 알 줄 알았는데 성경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성경을 계속 읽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약속해 주신 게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자, 성경을 읽으면 뭐가 생긴다고요? 지혜. 어떤 지혜? 구원에 이르는 지혜, 어렵고 힘든 일을 다 돌파할 수 있는 지혜, 병들어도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 사업이 망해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지혜, 삶이 어렵고 피곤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지혜. 근데요, 지혜가 어느 날 갑자기 생깁니까? 약 딱 먹고 몸무게 딱 재면 벌써 몸무게가 쫙 빠지고, 약 딱 먹고 물건을 딱 쥐면 갑자기 힘이 생깁니까? 안 그러죠? 어느 날 갑자기 지혜가 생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좋아지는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약속을 믿고 성경을 읽는 거예요. 처음엔 잘 몰라요. 졸리기도 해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 이거 앞에 읽었던 거 또 어떤 사람은 읽다가 다시 앞에서부터 또 읽어. 그런데도 처음 읽는 것 같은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있으니까 읽는 거예요. 내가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지. 읽다 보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시겠지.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이루어 주시겠지. 읽다 보면 이 성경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읽고 내일도 읽고 모레도 읽는 거예요. 어떻게 한번 읽고 나니까 이제 손 터시겠습니까? 아니면 또 읽으시겠습니까? 또 읽어야 돼요. 우리 끝까지 읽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읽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는 소리는요, 믿음 있는 소리입니다. 믿음 있는 소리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안 되냐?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되냐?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은 중간에 포기하고 맙니다. 우리 백운교회 성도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성경 말씀 읽고 끝까지 선포하고 끝까지 기도해서 여러분들의 그 소리가 되는 소리가 되시고 여러분들의 삶이 기적을 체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